GMKtec K4 게이밍 미니 PC는 탁월한 성능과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작지만 강력한 게이밍 솔루션입니다. 캐주얼 게이머, e스포츠 매니아, 콘텐츠 제작자 등 K4 게이밍 미니 PC는 게임 요구 사항을 충족하는 성능, 휴대성 및 다용성의 완벽한 조합을 제공합니다. 이 포괄적인 리뷰에서는 GMKtec K4 게이밍 미니 PC의 기능, 이점 및 실제 응용 프로그램을 살펴보고 이것이 최고의 컴팩트 게임 솔루션을 요구하는 게이머에게 최고의 선택인 이유를 강조합니다. 컴팩트한 패키지에 담긴 강력한 성능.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GMKtec K4 게이밍 미니 PC는 강력한 하드웨어 구성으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신 인텔 또는 AMD 프로세서, 전용 그래픽 카드, 고속 SSD 스토리지 옵션을 갖춘 이 미니 PC는 다양한 타이틀에 대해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난 게임 성능을 제공합니다. 빠른 속도의 슈팅 게임, 몰입형 RPG 또는 경쟁력 있는 e스포츠 게임을 플레이하든 K4 게이밍 미니 PC는 성능이나 품질 저하 없이 모든 프레임을 정확하고 선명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세련되고 공간 절약형 디자인. 매끄럽고 미니멀한 디자인을 갖춘 GMKtec K4 게이밍 미니 PC는 모든 게임 설정이나 환경에 완벽하게 맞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GMKtec K4 게이밍 미니 PC는 최고의 컴팩트 게이밍 솔루션을 요구하는 게이머를 위해 탁월한 성능, 컴팩트한 디자인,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하는 다재다능하고 강력한 게이밍 솔루션입니다. 캐주얼 게이머, e스포츠 매니아, 콘텐츠 제작자 등 K4 게이밍 미니 PC는 성능, 휴대성, 다용성의 완벽한 조합을 제공하여 게임 경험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립니다.